별로 안 좋아.
별로 안 좋아해. 오빠 이쁘지? <laughs> 유진이 배고파서? <laughs> 그러니까 왜 아침에 항상 안 먹어? 아침 먹어야지. 저기요, 내 거야. <laughs> 왜 내 거를 뺏어 하는 거야? 오빠는 뭐 시켰어요?
별로 안 좋아.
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사람 너무 많아서 그래.
그러니까 이것도 그러겠지만 들고 간다 그러니까 여기서 먹는다니까. 안 그러면 저자에는 사람이 꽉 차가지고 한참 기다려야 돼.
한참 기다려야 돼? 그렇겠지.
아?
어때요? 뭐가 별로야?
당시 너는 되게 많이 들었어.
많이 유명해서
아니, 모른다. 못 알아듣는 거야.
몰라요?
근데 안에 많이 들었어.
근데 맛은 어때요?
이거보다는 훨씬 좋아.
그래요?
롯데랑
롯데리아보다 버거킹보다 <laughs> 더 맛있어?
더 맛있어. 야채도 많이 가지고.
그래요? 안 달아요? 달지 않아요?
안 달아.
롯데리아하고 버거킹하고 저 뭐야?
그거보다는 맛있네.
너무 달아. 그거 먹을 때마다 너무 달아.
I don't wanna be too much, but I just wanna feel your love. I just wanna know how you feel, baby. I just wanna go where your love take me. I'm losing my sanity. You take me under. For you I surrender. You're making me land on other side of gravity. Boy, you got me under. Boy, you got me fond of. Yeah, boy, you got me in love. I can't ignore it.
내 선물 하나 주는 거야.
I wish.
진짜로?
어.
<laughs> 바닐라.
<laughs> 웬일로 나는 뭐야, 저거 가는 거.
바닐라.
근데 캄보디아 가서 나한테 잘해.
<laughs> 뭐 오빠는 항상 나는 항상 오빠는 잘해주는데.
알았어.
<laughs> 이뻐?
빨리 와, 이리. 나는 똑같아. <laughs> 나는
오빠 볼 때 어때?
사.
틀렸는데?
응?
저쪽에 가야 되는데?
뭐?
이거 틀렸어요.
사. 이거 주세요. 네.
이쁘지? 이쁘지? <laughs> 오빠 고맙습니다.
이뻐?
<laughs> 이뻐. 마음에 들어. 너무 마음에 들어.
마음에 들어? 오.
짠! <laughs> 이쁘지?
잘 써.
네.
어.
고맙습니다.
어.
<laughs> 오빠 이쁘지? <laughs> 우리 남편이 오늘, 오, 카메라 있다, 오빠. 여기 카메라 많나? 저거 아니야, 오빠? 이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? 뭐가 많다. <laughs>
없는데?
없어요?
이거는
이거는 따로 액세서리예요.
그건 얼마야?
101,100원.
<laughs> 뭐가 비싸요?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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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하고 요거.
<laughs> 얼만데?
똑같아. 63만 9천 원.
똑같아요?
요, 저거 볼 수 있어요? 요 지금 구성품이 어떤 것만 볼 수 있어요?
구성품이요?
구성품.
이거요?
참 귀여워. 귀엽다.